강서진 씨 되시죠? 동생분 말인데요. 찾은 것 같습니다.
오빠.
사람이 하나 들어오니까 바뀌는 게 이렇게 많다.
그냥 좀 이상해. 낯선 사람 와서 돌아다니는 거.
이상한 게 아니라 어색한 거지. 심리적인 텃세이기도 하고.
오빠.
내가 오고 나서 이 집 사람들 모두가 행복한데 오빠만 그걸 모르네.
그날 거기서 살인사건이 일어났어요.
제 여동생도 거기 있었어요. 너 누구야?
기억 못하는 거 맞네. 난 한눈에 알아봤는데.
이제 최면치료 그만하자.
이 여자 유진이 아니야.
희순이가 돌아오는 게 그렇게 싫어?
왜 다들 똑같은 말을 반복하게 만드냐고!
오빠는 이제 집에 신경 안 써도 돼. 이제 내가 다 보살필 거니까.